야, 이거 진짜 긴장되죠. 어우.
정말 또 억울하겠다. 방금 먹었는데. 저쪽 안 먹었지.
그러면 한 1kg 빼줘야 되거든요.
그럼 옷무게도 있어. 겨울옷이어가지고.
인바디에서 감정이 많이 하네요.
This one I have done actually before.
인바디.
숨 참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긴장되지.
잡고 있을 때 긴장되지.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나올지.
계속 올라가. 거봐.
저게 진짜 민망한 거야, 저게.
진짜 저거 맞아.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Well done.
3kg를
3kg 쪘대요.
벌써 쪘다고.
한 달밖에 안 한 달 만에.
105kg야. 105kg야.
이거 그러면
9kg.
10kg 이상 찐 거예요?
막창 먹고 뭐 했으니까.
그래, 한 저기서 한 3, 4kg 빼줘야 돼.
불막창 먹었나 보다.
아까 시키더라고.
열이 많이 나오던데.
아까 시켰어.
불막창 시켰지, 아까.
응.
야, 이거 너무 떨리겠는데요?
여기 제가 검사하셨는데 이렇게 지금 체질 검사하신 거하고 진맥한 거를 참고해 보니까 여기 보시면 빌푸 같은 경우
긴장되지.
이렇게 딱 끊어서 보면 체중이 요만큼 초과돼 있어요. 29.3kg.
29.3kg?
네, 많이 초과돼 있으세요.
29.3kg가 좀 초과돼 있네요.
네. 그리고 체열 검사하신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장 지방이 이렇게 높으면 혈압이나 당뇨나 대사성 질환이 올 가능성이 많으세요. 혈압이나 당뇨나 대사성 질환이 올 가능성이 많으세요. 이게 뭘 많이 드시는 거냐면 쌀, 떡, 빵, 밀가루, 과일 종류.
무섭지, 괜히 저런 말 들으면.
아이고.
아우.
아이고.
아우.